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수요일 수령절대주의 북한학 제백육 회 북한사회의 문화생활편, 오늘은 김일성 족속이 수립한 주체의 문학예술 보급 시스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문학예술이 철두철미 김일성 족속의 정치 산물, 정치 수단으로 되어 있는 북한에서는 그것이 향유의 대상이 아니라 전체 주민을 향한 정치사상 학습 교과서 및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에서는 주체 문학예술에 속하지 않는 모든 문학예술은 모조리 반동적 사상 문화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김일성 족속이 수립한 주체의 문학예술 보급 시스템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에 대해서 범일반화해서 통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수령 형상 예술영화 보급 시스템입니다. 김일성 족속은 수령 형상 예술영화들을 혁명영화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관람을 영화문헌 학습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중앙의 선전선동부는 수령 형상 예술영화가 나오면 건별로 그것을 전체 주민에게 학습시키기 위한 영화문화 학습계획 초안을 작성한 뒤 김일성 족속의 비준을 받아서 수령의 방침으로 전국의 노동당 조직들에 하달합니다. 북한 전역의 기관 기업소에서 먼저 영화문헌 학습을 진행한 뒤 조선중앙티비와 각지 영화관들을 통해 연속 반복적으로 방영합니다. 북한 전역의 기관 기업소에서의 이 영화문헌 학습 방법은 수령 형상 예술영화 상영을 일, 이, 삼 차까지 조직해서 업무상으로라도 영화문헌 학습에 누락자가 없도록 철저히 조치합니다. 그리고 영화문헌 학습의 형식은 상영에 앞서 기관 기업소의 당조직 책임자가 등장해서 삼십 분 이상이나 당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에서 하달한 영화문화 해설 자료를 전달하며 영화 관람이 끝난 뒤 당일 혹은 다음날 모든 종업원에게서 영화문화 학습을 통해 받은 소감과 충성 결의를 서면으로 받아내게 되어 있습니다. 조선중앙티비와 각지 영화관들에서는 개봉 연도에 따른 기관 기업소의 영화문화 학습이 기본적으로 끝난 다음 해당 해는 물론 해마다 소위 사 대 명절을 계기로 반복 상영, 방영을 조직합니다. 올해 사월에도 김일성 족속의 일일 지시문이고 노동당의 일일 지령서인 노동신문은 영화를 통한 혁명교양, 대중교양의 전성기에 맞게 조선의 별 등 훌륭한 예술영화들을 널리 방영 보급해서 전체 인민이 수령과 전사, 김혁과 나, 차강수와 나 등의 주제를 가지고 실효모임, 실효투쟁도 광범위하게 진행했다라고 선전했습니다. 김일성 족속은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오늘날까지 이런 용화문헌 학습 시스템을 통해 허위와 날조로 점철된 김일성 족속 형상예술 영화들을 해마다 끊임없이 끈질기게 반복 또 반복적으로 북한 주민들에게 주입시켜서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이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수령 형상 문학소설 보급 시스템입니다. 김일성 족속은 수령 형상 문학소설을 전체 인민이 의무적으로 독서해야 할 불후의 혁명 소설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역시 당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는 수령 형상 문학작품 보급 및 사상교양 계획서 초안을 작성한 뒤 김일성 족속이 비준을 거쳐서 전국의 모든 당조직들의 하달에서 집행을 강제합니다. 지금까지 북한에서 나온 수령 형상 문학소설은 김일성 관련 청소 불멸의 역사 시리즈, 그 다음엔 김정일 관련 청소 불멸의 향도 시리즈가 있습니다. 김정은 형상 청소 시리즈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데, 하지만 북한 문학 작품 창작계의 어느 구석에서는 지금 만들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김일성 족속의 북한은 전체 주민 의무적 독보를 제창하면서도 수령 형상 문학 소설들을 어디에서도 자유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 원인은 북한에서는 수령 형상 문학 소설도 수령 우상화 정치학습 교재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수령 형상 문학 소설은 어떻게 주민사회에 주입하는가? 첫째, 소속 기관별 조직별 독보를 통해서 주입시킵니다. 다음 둘째, 소속 정치 조직이 정기적인 읽은 책 발표 모임 시스템을 통해서 또 주입시킵니다. 더불어서 전체 민이 해마다 의무적으로 참여해야 하는 이월 십육일 문답식 학습 경연과 해마다 이 차 이상 진행되는 정치학습 총화의 시험 문제로 팔주에서 독서를 강제합니다. 김정일이 퇴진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월 십육일 문답식 학습 경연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팔월 이십오일 노동신문은 퇴진 김정일 관련 청소 불멸의 향도 시리즈로 장편소설 황금나무가 새로 나왔는데, 이것이 김정은 영도 따라 우리식 사회주의 위대한 새 승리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전체 인민에게 필승의 신심을 북돋아주는 작품으로서 커다란 감화력을 불러일으키게 될 것이다 라고 선전했습니다. 노동신문이 김일성 족속의 일일 지시문, 북한 노동당의 일일 지령서인 점을 감안할 때 이것이 무슨 뜻인가? 우미족 조직적 독보 모임, 읽은 책 발표 모임 및 감상문 써내기, 문답식 학습 경연 및 정치학습 총화 문제 발주를 통해 북한 주민 사상 세뇌를 독려하라는 그 뜻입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소위 불의 고전적 가극 관람 시스템입니다. 북한의 모든 중경 간부들과 평양 시민들은 아마도 김일성이 소위 천구백삼십 년대 조기 혁명활동 시기에 각색 창작했으며 김정일이 천구백칠십 년대 초 지도 완성했다는 소위 불의 고전적 명작 오 대 혁명가극을 네 번 이상은 다 관람했을 것입니다. 거기서 빠질 수가 없습니다. 왜? 김일, 김정일이 소위 혁명가극 지도 정주년 기념일이 돌아오면 조직적 의무적으로 그것들에 대한 관람 행사가 조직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의 고전적 명작 가극 완성 정주년이면 정치행사 일환으로 조직되는 그 공연 관람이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는 늘 긴장되고 동원된 태세에서 사업하고 생활해야 하는 평양 기득권과 시민들이 꿀잠 자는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특이한 것은 절대다수 지방 주민은 이 불의 고전적 명작 가극들을 극장에서 접하지 못하고 토요 정치학습, 선대수령, 우상화 정치학습 등 사상 세뇌 학습을 통해서만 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김일성 족속이 소위 크나큰 배려에 의해 단체 평양 견학 시 김일성 족속의 방침에 따라 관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 시스템에 대해서 쭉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팔십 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